아직도 손님이 못 구했냐고요? 구할 돈이 없어요. 제가 구하려면 캠벨이랑 뭐랑 다 팔아야 되는데 사실 매물이 좀 괜찮게 올라오면은 팔아서 사겠는데 그렇게 올라오지 않아. 지금 130 진재 많은데 이런 거 다 써가지고 진화장사는 해볼까? 뭘 하는데요? 이런 거 딱 올려가지고 팔면 개꿀이지. 아, 발속이 있었어? 미쳤다 진짜. 와, 뭐야! 너 그러다 축구 못해. 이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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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 얍. 나이스. 팔아야지. 나이스 나이스. 이런 거 129 진짜 엄청 먹은 다음에 이런 거 영진 사가지고 진화 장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왜냐면 티랑 오진이 은근 129 오진치고는 꽤 비싼 편인데 거래가 자주 일어나잖아. 이런 거 그 진재들로 엄청 막 해가지고 진화 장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이거를 영진에 산 거야. 야, 6진이 2200원. 와, 야, 왜 이렇게 비싸냐 이거? 티랑? 오? 야, 이거 괜찮은데? 이것도? 얘 심지어 성능도 괜찮아가지고 팔릴 것 같은데? 이런 걸 이렇게 걸어가지고 진화장사하는 것도 괜찮겠다. 초콜릿 만들어서 이거 10호만 오지게 뽑은 다음에 이거 보통 20만원 하면은 900포 왔잖아. 그럼 이거 90장, 129 90장, 129 90장이면은 오진을 한 3개, 4개는 만들 수 있지 않을까? 3, 4개? 3개만 만들어도 한 선수당 700억 이득을 치면 2100억씩 이득 보는 거니까 4개는 만들어야 좀 괜찮겠는데? 아, 근데 TP 먹을 거면 20호가 근데 기대값으로 보면은 130 이상 진재도 나올 수 있는 거 생각하면은 저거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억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나오지 않는 이상? 진짜 좀 괜찮아 보이는데? 진화장사? 뭐 싸그리 짝 이건 원래 있던 걸로 쓰면 돼요. 뭐야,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여러분. 기분이 나쁠 수가 있어. 말도 안 되게. 근데 이거 50%니까 높은 건 아니야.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응, 까불어봐. 응, 어디까지 까보나 보자. 자, 가보자. 어이야. 오호, 까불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까불어봐. 나이스. 이크리 슈. 호이야. 아, 좀. 호이야. 아. 오케이, 들어와. 126으로 승부 본단 마인드. 자, 이런 식으로 진화 장사를 하면은 이득을 볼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마인드를 갖고 저처럼 접근하는 분을 위해 제가 일부러 삼진을 사서 영진에 내려드렸습니다. 이 얼마나 착한 유튜버 아니야. 와, 아, 미쳤다. 370억에 사서 280억에 내려드렸습니다. 너무 착하고 좋았다. 우와! 야, 1조인데? 너무 비싸졌는데? 야, 이거 너무 팔고 싶은데 어떡하냐 이거? 아니야, 근데 이게 0m의 티펜티님이 사고 싶다 했단 말이야. 아씨, 뭐 참기 힘든데 이거? 이분이 잉글랜드 국대 다니셔서 여기 스톤스 자리에 딱 캠벨 팔진 들어오면은, 그래서 지금 센터백도 저거 안 하고 계시는 건데, 이거 딱 주고 싶긴 한데 오늘도 이거 하나 살까? 아, 근데 이거 근데 팔진팩 눈 가리고 눌렀으니까 내가 산 거 아님? 30% 확률로 팔찌 뽑아야겠다. 500억짜리만 떠도 2000 FV 500억이면 250배거든요? 30% 확률로 250배를 뽑을 수 있다? 이거는 못 참았어야 돼요. 한 번쯤은 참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는 확실히 팩들이 좀 참아야 될 것 같아 이게. 하지만 기회는 한 번 더 있습니다. 128진도 요즘에 400억이면 팔리거든요. 13,500원이면 거의 1500 FV, 1500 FV로 400억짜리만 뽑아도 여러분 200배가 훨씬 넘어. 팔진 뜬 것 같아. 벌써 기분이 좋네 이거. 야, 무조건이다. 누군데? 어? 무니아인 팔진. 이 팩이 또 비싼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현금팩은 이 4개씩 주는 거는 웬만해서는 손해 안 보니까 빠친코같이 도박수 하는 거 아닌 거 아니 안 하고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예. 자, 여기서 4000 FV에서 말도 안 되는 선수가 나온다고? 브라질 스트라이커 레알 마드 엔드릭 몇 진이야? 좀 에반데? 330억 80배? 오늘 마지막 현질 갑니다. 제가 또 요즘에 현질을 잘 안합니다. 여기까지만 딱 사고 마무리할 건데, 이 마무리 상황에서 만약에 좋은 거 뜨면은 다른 거 한번 또 까불지도? 설마 좋은 거 지면은 한번 가볼지도? 비례치가 오버롤이, 야, 어떻게 선수 4개가 나오긴, 야, 이거 선수 4개 지리긴 하네 이거 근데. 오케이, 한 번 더 가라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걸로 티람 진화장사 다시 가면 되나요? 자, 오늘의 마지막 현질. 자, 10개 정도 깠을 때 25,000원으로 미국 벌써 망했습니다. 와, 조졌네. 와, 진짜 하면 안 되겠다 이거. 자, TP화 시켜! 오늘 일모하고 보상받았는데 K리그 기성가. 와, 씨. 흥민이 형을 위해 돈을 모았을 뿐이에요 여러분. 정당한 소비예요. 왜냐, 저는 어차피 흥민이 형을 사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현질을 했어야 됐어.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 어쩔 수 없었어. 자, 빨간 바로 던져야지. 타타타타타. 아으, 티람 진장부터 그냥 다 망해버렸구만. 아, 이런 거 해가지고 20분나 깠어야 되는데 진짜 20분 까가지고 얼마 전에 그 발롱도르 메시 나온 거 여러분 기억나죠? 이게 진짜 미쳤었는데. 아. 자, 이번에 들어온 계정은 2000장을 또 9랑 8, 8이면 안 쓰지. 9 써야지. 가운데에서 다크 하나 떠줘야 되는데 이거. 좋아요. 페트가 안 나오나? 자, 자, 화이트, 딸기, 딸기, 딸기가 하나 더 안 나와주나? 딸기, 열차, 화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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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잘 먹었는데? 근데 여러분 이 정도면? 비율이 엄청 잘 맞았는데? 근데 다크랑 딸기로 한번 세 번 노려봐야겠다. 딸기, 다크, 딸기, 까비. 여기서 마지막 딸기, 까비. 다크 못 먹었다. 까비. 이거 20호로 가면 될까요, 형님? 졸린 거 행복해야지 뭐. 오, 나이스! 300 떴어! 300 하나만 더 떠주나? 300 하나만? 300? 300? 하나만? 떠주나? 아이고야. 1500이면 나쁘지 않다. 2000장에 1500? 다크 하나 떴으면 1800으로 딱 적당했을 것 같은데. 쉬운데 이건 너무? 무과질 영상 일주일에 한 번씩 찍으시나요? 어, 맞아. 이번 주도 올라가. 자, 우선은 다 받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실상 40만원어치기 때문에 150배 비율로 했을 때는 6천억은 먹어야 되는 건데, 얼마 전에 그 발롱 메시 나왔던 것처럼 떨어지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제발. 아, 종각만 벌써 맛없다. 잉글랜드 RW TOTP 사카 나오나요? TOTP 사카의 플러스 밑에 애들이 누구야? 아, 좀 아쉬운데? 어허, 이러면 잠시만 270억에 4300억. 아, 그냥 딱 110배 정도네. 110배. 20호에서 전광판 떴을 때 좀 비싼 게 떠줘야 되는데. 일단 오늘 방송 안 해요? 오늘 대구 갔던데요? 내일까지 휴가? 형 5천? 근데 왜 대구를 갔어요? 대구에 뭐 할 거 있었어요? 그냥 뭉치기. 야, 형 뭉티기 먹었어요? 뭉티기 먹어야 돼, 대구는. 뭉티기 내일 먹으려고. 와, 진짜 정말 맛있겠다. 사진 한 번만 보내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